네, 철봉을 저렇게, 저거 막 매달려서
미션을 할 거예요.
미션을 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일단 지원이 먼저 할 건데요. 저는 너무 못해요. 일단 지원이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준영이 형 먼저 해야죠.
아니지, 아니지.
맞아요.
아, 진짜 5학년 먼저 해야 맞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지. 음.
3학년이 먼저 하면. 지원이다! 했어요, 했어요. 지원아, 지원아, 내가 받아줄까? 저거 할 것 같은데. 지원이 선수 아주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원이 통과!
1단계 미션 통과했습니다.
저는 그냥 뛰기만 하겠습니다.
흔들리면 안 돼. 아, 너 똑같이 해.
자, 여기 지금 공태남 선수 너무 무서워서 떨고 있어요.
흔들리지 마.
아, 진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 진짜.
아, 나부터 할게, 나부터.
5학년 선수
5학년 먼저 해야 진짜 예의가 아니네.
예의가 나는야. 5학년, 3학년한테 예의를 갖추네.
<laughs> 공태남 선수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작!
밀면 죽여버린다.
알았어.
밀면 죽여버린다.
시작!
나는 점프 안 해도 안 돼?
이거 허판
점프 안 해도 다. 점프 안 해도 될 거야.
와, 진짜 준영이 형 너무
떨어질 것 같아. 아, 다리가 너무 길어서 이거 가잖아, 나는.
아, 그래서 미션을
안녕하세요, 박재현 씨. 저리 보세요. 아, 저거 목숨을 건 거라니까.
아, 아, 못하겠어.
못하겠다.
아까는 했는데.
아, 아, 이거 어떡해.
저거.
오, 씨!
통과를 했어요, 이제.
안녕하세요?
공태남 선수.
야, 160이야, 이거 어떻게 100, 야, 1부터 6, 어떻게 160 점프를 하냐, 높이.
공태남 선수.
네.
일단 매달렸는데.
아, 되게 귀여운데. 못하겠어. 못하겠어? 아, 못하겠어.
못하겠다고 합니다.
이제 내가 찍을래. 이제, 아, 진짜 이제 내가 찍어야지. 네.
2단계.
2단계 미션.
야, 2단계는 아까랑 똑같이 여기 올라가가지고, 다시 열로, 땅에 발 안 닿고 열로 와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랑 똑같이 하면 돼.
2단계.
나는 이렇게 막.
아, 네. 역시 5학년이 먼저 하네요.
아, 난 여기서 하면 안 돼. 난 여기서 해야 돼. 난 다리가 길어서 안 돼.
왜요? 다리가 길다고 지금 하고 있네요. 네. 합니다!
아, 못하겠어.
또 못하겠다 라고 외치는데요.
지금 이렇게 재보면 준영이 형이 지금 푸른옥마을 10층에서 지금 <laughs> 이렇게 보면 진짜 그래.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저기 앉아있는 게 진짜 그래.
잘못 앉았어.
잘못 앉았다고 하네요. 아!
내려갈 것 같아요.
뭐 할 것 같다고요?
이게 너무 무서워 이거. 야, 이거 짱 무서워 이거. 너에게로 가는 거 어떤 수를 써도 돼?
당신들도 도전해보세요. 네, 지금 박지원 씨는 지금 야구하는 것처럼 지금 포즈를 잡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여기로 올라가겠습니다.
나는 공채남은 3학년이고, 공채남은 3학년이고, 저도 3학년입니다.
아니야.
저기 형은 5학년입니다. 비처럼
못 내려오겠어.
이렇게 보면 14층의 높이입니다. 준영이 형이. 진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기 14층의 높이가.
우와.
<laughs> 이제 13층의 높이. 무서워요? 저도 무섭지만. 이제 좀 철봉 좀 합시다.
잠깐만요, 이 2단계 미션 빨리 내려오세요. 저 할게요.
나
준영이 형이 여기서 보면 지금 9층의 높이인데요. 이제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14층의 높이. 네. 지금 여기는 다 잔디로 깔려 있습니다. 네. 돌이 아니어서 괜찮은 거죠. 네. 지금 지원이는 발을 막 지금 막 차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준영이 형의 옷은 저기 떨어져 있고요. 네, 저는 지금 옷을 안 벗고 있습니다. 네, 준영이 형은 지금 고난도 미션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고난도야.
고난도랑 거의 비슷하지. 아, 좀 점프 말고 3단계 미션은 봐봐, 여기서 이렇게 점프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백턴하는 거 어때?
비켜, 공탄 비켜!
그네 같죠? 네, 지원이 선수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찍으면 더 잘, 저기가 준영이 형, 저기가 준영이 형, 저기가 바로바로 제가 손 짚는 데가 지원입니다. 저기 지원이. 네. 네.
못 가겠어.
거기 올라간 소감은 어떤가요?
가기 싫어.
가기 싫다고 하네요.
내려가기 싫어.
네. 지금 엄청난, 죄송합니다.
어!
뛰어내렸어요.
살았어. 절대 안 와.
지원이 선수도 뛰어주세요. 안 뛰나요?
이 철봉에서 일로 한 번에 가는 미션.
진짜 할 수 있겠죠, 지원아? 나 너 하지마, 하지마.
자, 박지원.
지원아,
하다가 목숨을 건 거예요.
자, 지금 6분 27초거든요.
내가 이거 하다가 여기
야, 7분 안에 해라. 30초, 30초.
지현아, 그냥 거기서 뛰어내리기만 해. 안돼, 안돼, 하지 마, 하지 마.
아우, 실패. <laughs> 손 아파?
철봉합시다. 철봉.